있는 친구들 아까 키트 잘 못 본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목사님 갖고 왔어요. 자, 이게 오늘 여러분 이번 주에 여러분 집으로 배달될 키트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교회에서 받아갈 건데 집에 있는 친구들은 집으로 갖다 줄 거예요. <gasps> 여러분, 이 키트가 뭐가 들어있을까? 분홍색 가방이 하나 있고 노란색 가방 같은 게 하나가 있네요. 근데 여러분, 이 키트 위에 뭐라고 붙어져 있어. 뭐라고 붙어있냐면
공과 공부? 공과 공부 보여줘.
뭐라고?
공과 공부?
아, 공과공부라고 붙어있을 것 같아. 뭐라고 적혀있냐면 개봉금지라고 적혀있어요. 여러분, 개봉금지가 뭐예요?
뜯지 말라고요.
열지 마세요라는 뜻이에요. 이거는 언제 뜯을 수 있냐? 2월 12일 2시에 뜯을 수 있어요. 자, 오늘 집에 가서 뜯을 사람? 안 돼요. 우리 이거 캠프 때 갖고 와서 뜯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 너무 궁금하잖아. 뭐가 있는지 궁금하잖아. 어떻게 해야 돼? 참아야 돼요.
기다려.
여러분이 열 수 있는 가방, 그 가방이 뭔지 한번 우리 지혜 선생님 보여줄 건데, 열 수 있는 가방도 하나 줄 거예요.
뜯으면 어떻게 돼요?
안 열면 힘들잖아. 우리 카메라, 우리 지혜 선생님 앞으로 나와서 보여주시면 돼요. 자, 열 수 있는 가방이 하나 있어.
뜯으면 어떻게 돼요?
자, 이 가방은 바로 무엇이냐? 이 가방입니다. 자, 여러분, 이 가방이 뭘까요?
텐트?
텐트 가방이에요. 자, 여러분, 이 텐트 가방을 열면, 감사합니다. 뭐가 들어있냐면 이 텐트가 들어있어요. 이 텐트.
응?
그리고 이 가방 안에는 이 가랜드도 들어있어요. 자, 여러분, 이 텐트랑 가랜드가 들어져 있는 이 텐트 가방은 미리 열어볼 수 있어. 근데 미리 열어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 와, 열어보고 하고 다시 넣어놓으면 안 돼요.
다시 넣어야 돼요.
어떻게 하나? 2시에 모인다고 했지? 2시 전에 이거를 다 설치해놔야 돼.
네.
여러분의 방마다. 미리 치과 가기 전에 해놓으세요. 알았죠? 이거 이렇게 해놓고 이 가랜드도 만들어야 돼. 근데 여러분, 목사님 이거 다 가위로 오려서 해줬을까? 안 오려서 해줬을까? 안 오렸지롱.
뿌려서?
자, 여러분이 집에서 다 잘라가지고 만들어서 줄에 달아서 이렇게 여기다 걸면 돼요. 자, 우리 집에 있는 친구들 다 할 수 있겠죠? 자, 우리 집에서 나 할 수 있다.
네.
머리 위로 동그라미. 머리 위로 동그라미. 자, 여러분, 우리 집에서 나 형이 있어. 누나가 있어. 그럼 우리 집은 텐트 하나일 것 같아? 아니야. 1인 1개예요. 각자 자기만의 텐트가 있으니까 텐트 앞에 의자도 갖다 놓고 먹을 거는 같이 가지고 오지 말고 텐트 앞에 의자도 갖다 놓고 갖고 싶은 거 갖다 놓고 예쁘게 텐트를 꾸며서 우리 텐트 어느 집이 제일 예쁘게 꾸몄는지 한번 콘테스트도 해볼게요. 자, 우리 질문 있어요?
침대 위에다 해도 되는 거야, 이거. 여러분, 이거 침대 위에다가 만들 수 있는 텐트예요. 되게 좋은 텐트죠? 침대 위에 얹어놓으면 돼요. 여러분의 침대 위에서도 쓸 수 있는 텐트니까 여러분 편하게 설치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목사님 좀 잡아주세요. 카메라. 자, 우리 목사님 오늘 여기서 설교할 거 어때? 어때? 괜찮니? 너네 앉아있잖아. 목사님만 서있잖아. 어때? 얘들아, 우리 캠프 재밌을 것 같지? 자, 우리 캠프 몇 월 며칠? 몇 시?
2월 12일 2시.
2월 12일 2시, 2월 10일 2시에 여러분 줌에서 하니까 교회로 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집에서 하는 거야. 근데 이마트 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몇 시부터 들어와 있어야 될까? 줌에? 2시.
1시 50분.
2시에 시작하니까 몇 시에 와야 돼?
1시 50분.
1시 50분까지 와야 돼. 10분 전에 와 있어야 돼. 엄마 빨리 들어가야 돼요. 해가지고 이거 해놓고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거 미리 열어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날 같이 열어볼 거야. 근데 여러분, 집에 이거 소중하니까 아주 따뜻한 데 보관해야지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겨울이니까 시원한데 그냥 베란다 같은 데 갖다 내놓으세요. 알았죠? 먹는 것도 있나? 모르겠네. 아무튼 시원한 데 두세요. 냉장고에 넣으면 넣을 필요는 없어요.
아니, 선생님, 바람이 날아가면 어떡해요?
베란다 없으면 그냥 시원한데.
바람이 날아가면 어떡해요?
베란다 바닥에 놓으면 돼요. 집에서 누구 말했지? 없어? 아, 시연이 바람에 날아가고, 바람에 날아가지 않게 이걸 꼭 잡고 일주일을 잘 지키고 있어야 돼. 알았지? 저기 시연이?
아니, 선생님, 밤을 새야 된단 말이에요?
어?
밤을 새야 된단 말이에요?
밤을 새면서 이 텐트를 잘 지키고 바이블 익스프레스 때 텐트에 들어와서 자도록 해요. 알았죠? 응. 우리 궁금한 게 오늘 많은 날이야. 이거. 믿음이 궁금한 게 있대, 얘들아. 이거, 이 키트가. 키트가 안 가벼워. 이거. 우리 믿음이 지금 궁금해. 베란다. 놓으면. 베란다에 놓으면 <laughs> 날아갈까요? 자, 여러분 집에 가서 날아가는지 안 날아가는지 한번 확인해보세요. 바람에 안 날아갈 것 같아. 시연아, 걱정하지 말래. 이대로 그냥 베란다에 놓으세요. 이렇게. 알았죠? 네. 오리는 거. 모양대로 오려도 되고 아니면 마음대로 오려도 돼요. 나만의 예쁜 가랜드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 마음대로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오려주세요. 저희 마이크 하나 혹시 만들어줄 수 있나요? 우리 줌에 있는 친구들이 이 질문의 상황을 모를 것 같아. 자, 줌에 있는 친구들 여기 질문이 너무 많아서 질문 듣고 있어. 자, 우리 담비가 질문이 있다. 담비하고 예지 질문 받을게요.
근데요, 가랜드 앞, 그 위에 그거 있잖아요.
가랜드 앞 위에 이거, 네.
그것도 설치해도 돼요? 집에 있는데?
전구는, 전구 집에 있으면 집에서 설치해도 돼요. 나만의 예쁜 텐트를 만들면 돼요, 여러분. 좋아하는 인형 가지고 와도 돼요.
한 개밖에 없으면 한 개로 예쁘게 우리 한번 만들어 볼까? 자, 우리 예지 질문 있어요?
아, 근데 동생들 때문에 준비를 못할 것 같아.
동생들 때문에. 아, 동생들 때문에 준비를 못할 것 같아요. 미리 엄마랑 목사님 통화 한번 할게, 알았지? 그럼 될까?
아, 방문 잠깐.
방문 잠가놓고 바이블 익스프레스 하도록 해요. 자, 우리 또 질문 있는 사람 이제 없나요? 자, 우리 난 잘 준비할 수 있겠다, 이제. 다 설명 듣고 이해했다. 머리로 동그라미, 줌도 동그라미, 이해했다. 저 이해 불가입니다. 지금 엄청난 설명이 다시 필요해요. 없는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럼 몇 시에 만날까, 얘들아? 몇 월 며칠?
2시 2월 10일.
2월 10일. 무슨 요일? 토요일. 저 못 옵니다, 손. 못 옵니다. 없어요. 우리 여기 있는 친구들 다 보는 거예요. 알았죠? 자, 우리 즐겁게 같이 바이블 익스프레스, 성경 탐험, 성경 여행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주제가 있어요. 주제 뭘까? 성경에서 뭐 한다고? 캠핑한대. 성경 캠핑이야. 우리 즐겁게 캠핑하면서 말씀 배우는 우리 친구들 되면 좋겠습니다. 얘들아, 우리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목사님 한번 확인할 게 있어. 얘들아, 목사님이 지난주 설교 때 여러분한테 마지막에 미션을 줬어요. 우리 이거 꼭 한번 해봅시다. 우리 다음 주에 올 때는 교회 올 때 이거 꼭 한번 해봐요 라고 했던 약속을 하나 만든 게 있어요. 여러분하고. 그게 무엇일까?
한복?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을 한 친구가 있어, 이 중에.
한복?
누구? 누구? 주은이가 한번 발표해볼까? 주은아 뭐야? 헌금할 때, 엄마한테 달라고 하지 말고, 자기가 혼자 준비하라고. 자, 우리 주은이가 기억했어. 목사님이랑 우리 여러분이 했던 약속을. 자, 그런 여러분, 이 약속을 기억하고 지킨 친구 혹시 있다?
저 못 들었어요.
우리 집에 있는 친구들도 지켰다. 우리 지금 찬우 손 들었고요. 집에서 여기 있는 친구들, 우리 선생님 한번 보여주세요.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준비해. 미리 준비해서 어디다 준비해왔어? 어떻게 넣었어? 봉투 같은 거 넣었어? 우리 내려도 돼. 우리 선생님 다 보셨죠? 자, 우리 봉투 혹시 보여줄 수 있는 친구. 우리 아까 윤호 들고 온 거 보여줄까?
있잖아.
윤호 아까 윤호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여러분?
이거 이거
윤호 목사님 여러분 다 잘했지만 윤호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줄게.
아, 맞추는 거 아니다.
윤호가 가방 속에다가 봉투를 하나 미리, 윤호 여기 카메라 있어요, 여기도.
남의 줌 맞추는 거 아니야. 그거 조용히 해. 이거 줌이잖아. 줌 예약하는 거잖아.
봉투를 하나 미리 준비해서 여기다가 헌금을 준비해서 갖고 왔어요.
그 줌 예약하는 거 네가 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미안해.
지금 줌에서 누가 이야기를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정성껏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어요.
뭔 소리야, 이거 알람 맞추는데.
자, 우리 여러분 이렇게 정성껏 예물 드렸더니 하나님이 더 기뻐하실 것 같아요. 우리 다음 주에도 오늘 혹시 못한 친구들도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도전해보는 거야. 우리 다음 주에는 더 정성껏 하나님께 예물 드려야지 하고 엄마 1,000원만 하지 않고 어떻게? 미리 집에서 준비해가지고 오는 거예요. 알았죠? 할 수 있겠죠? 네, 우리 한번 해봅시다.
자, 여러분, 우리 오늘 뭔가 되게 오늘 유초등부가 뭔가 되게 좋죠? 어때요? 텐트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목사님 여기서 일주일 동안 자면서 여러분이랑 바이블 익스프레스 할 거 준비할 건데 놀러 올 사람? 놀러 올 거예요? 자, 목사님이랑 여기서 놀아줘요. 알았죠? 자, 우리 이제 말씀을 들을 건데, 자, 여러분 여기 바닥에 보면은 유초등 바닥에 목사님이 테이프를 길게 하나 붙여놨어. 이 테이프의 의미는 무엇일까?
들어가지 말라고요?
<laughs> 들어오지 마세요. 선 넘지 마. 이런 의미로 생각했구나. 맞아. 그럴 수도 있어요. 뭔지 알겠어요? 율동할 때, 뭐 하라고? 이 선위에서라고? 맞아요. 그럴 수도 있지만, 저 카메라 그냥 확 당겨주실래요? 이 선을 이렇게 여러분 똑바로 걸을 수 있어요. 이대로? 하는 거. 우리 바닥에, 주변에 있는 친구들 바닥에 목사님 지금 테이프 붙여놨거든? 이렇게 똑바로 걸을 수 있는 사람. 나 해보고 싶다. 앞에 나와서 한번 걸어보고 싶다. 우아하게 모델처럼만 걸을 수 있다. 나 진짜 모델. TV에 나오는 연예인처럼 걸을 수 있다. 우리 수진이. 나와서 한번 해볼까? <laughs> 수진이 한번 해볼까? 수진이 한번 걸어볼까? 자, 여러분, 우리 수진이가 얼마나 아름답게 이 노랑 줄을 걸어가는지 한번 봅시다. 수진이 카메라 보고 싶으면은 저기 앞에 카메라 보면서 걸을 수 있어요. 네. 수진이 지금 한 마리의 아름다운 어떤 동물 같아? 새처럼? 백조처럼 걸어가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수진이 지금, 저 귀엽대. 수진이 귀여워요? 오, 수진아 너무 귀엽대. 귀여운 워킹이 너무 고맙대요. 자, 우리 수진이한테 감사합니다. <gasps> 자, 수진아 이렇게 앞으로 와봐. 수진아, 걸은 소감이 어때? 쉬웠어요? 어려웠어요?
쉬었어요.
어떤 게, 왜 쉬웠어요? 걷는, 이 줄이 있어서 쉬웠어요?
네.
줄 따라 걷는 거 다음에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대. 자, 우리 수진이가 앞에 당당히 나왔으니까 목사님 3개를 줄게요. 근데 여러분, 목사님이 더 어려운 미션을 줄게. 우리가 이렇게 걸었어. 근데 만약에 여러분, 목사님 눈을 감고 걷는다면 잘 걸을 수 있을까? 지금, 목사님 지금 못 걸었나요? <laughs> 눈을 감고 그래도 난 좀 걸을 수 있을 것 같다. 지금 우리 수진이가 쉬웠다고 했잖아. 이 쉬운 거 여러분도 아마 쉬울 거예요, 걸으면. 근데 나는 눈 감고 한번 해보겠다.
하고 싶은데.
아, 누구 해보고 싶어? 어? 아, 둘이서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나 해보고 싶은 사람 나와보세요. 다 나와봐.
왜 이렇게 오, 많아요? 뭐? 다 나오면 참 많이 나오는구나, 이제. <laughs> 자, 그럼 우리 다 눈 감고 한 줄로 서볼까? 저기 저쪽으로 가서. 자, 우리 앞에 있는 사람 어깨에 손 올리면 반칙이야. 자, 눈 감고 하는 거야. 자, 정우야, 눈 감았어? 목사님이 또 하려면 제대로 해야 되니까 이거 갖고 왔어. 자, 여러분, 우리 정우가 잘 걷는지 한번 봅시다. 정우야, 이거 한번 해고, 이거 안 하고 갈 거야. 자, 우리 정우가 잘 걷는지 한번 해봅시다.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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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촉감으로, 촉감! 자, 그러면 멈춰봐. 촉감 안 돼요. 옆으로 한 칸. 자, 촉감 안 돼. 자, 준비. 이제 노란 선 밟으면 탈락이야. 시작! 오, 아직 안 밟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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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이상한 곳으로 가고 있어. 눈을 떠보세요. 눈을 떠보세요. 와, 오, 정우 그래도 잘했어요. 잘했어요. 일단 스티커 일단 한 번에 몰아줄게. 자, 얘들아. 근데 정우가 어떻게 됐어? 점점 누구한테 갔어? 수진 선생님한테 바깥쪽으로 갔죠. 우리 이제 정윤이 언제 나와? 이제 선 밟고 하니까 안 되겠어. 느낌으로 하는 것 같아. 선을 안 밟고 하는데, 정윤이 얼굴 너무 조그마구나. 그래, 선을 안 밟고 스피커까지 가보세요. 정윤아, 이 노란 선 밟으면 안 돼. 준비, 시작! 정윤아, 눈을 뜨면 안 돼. 눈을 뜨면, 눈을 뜨면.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자. <laughs> 자, 잘했어요. 우리 수진 선생님한테까지 잘 가고. 자, 우리 정윤 친구 안 대주고. 얘들아, 친구들이 지금 길 똑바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우리 이제 빨리 걸을 거야, 세로나. 이거 이러다가 우리 예배 오늘 집에 못 가겠어. 자, 1단보. 자, 반드시 걸어야 돼요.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탈락! <laughs> 탈락! 1호리! 자, 세론이 이따가 집에 가기 전에 목사님 한 번 더 도전해봐요. 자, 이거 과연 누가 제일 빠른 속도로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자, 우리 5학년이기 때문에 느리지 않아요. 자, 우리 수진 선생님 있는 데까지. 자, 우리 호린이, 좋아요. 호린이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 호린이 언니가, <laughs> 호린이 언니 아주 당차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성공할 수도 있어. 얘들아, 잘 봐봐. 바닥 잘 보고 있지? TV도 나와요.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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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오! 엄청나. 자, 우리 인터뷰 한번 해볼까, 호린아? 호린아, 어때? 호린이 지금 정신을 잃었어. 너무 힘들었니? 어땠어요?
쉬었어요.
아, 쉬었어요? 눈 뜨고 한번 저기까지 돌아가 볼까? 시작. 눈 뜨고 금 밟으면 안 돼. 준비 시작. 그치, 누구나 할 수 있지. 자, 호린아, 어떤 게 더 쉬웠니? 눈 감고 가는 게 더 쉬웠어. 이런 건 특이한 케이스라고 해요. 아무튼 대단해요. 너네 이거 다 줄 선 거야? 줄 선 사람 몇 명이야? 그러면 자, 한 번에 끝내겠습니다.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두 명은 이 안쪽으로 오세요. 그리고 두 명은 이 앞으로 서세요. 자, 이 노란 줄 밟으면 탈락이야. 믿음이 할 거예요? 믿음이 앞에 서세요. 우리 새론이 앞, 아직 담비 앞. 너네 이제 금 밟으면 탈락이야. 눈 감고 있어? 눈 감아. 이제 안 돼, 안 돼가 없어. 모자라서. 자, 이렇게 손으로 가리세요. 눈을 이렇게 손에서 띄면은 탈락이야. 꽉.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믿음이 탈락. 새로운, 아, 담비 탈락. 그만! 그만. 오, 우리 윤호 성공했어. 자, 수진이 두 번 걸었죠? <laughs> 수진이 두 번 걸었지. 아까 눈 뜨고도 감고도 걸었지. 어떤 거 더 쉬웠어요? 눈 뜨고 걸은 게 쉬웠어? 눈 감고 걸은 게 쉬웠어?
눈 뜨고 가.
얘들아, 눈 뜨고 걷는 게 쉬울까? 눈 감고 걷는 게 쉬울까? 눈 감고. 하지만 여러분 아마도 눈을 뜨고 걷는 게 쉽겠죠. 우리 다른 친구들 들어가 볼까? 자, 우리 나온 친구들 아까 스티커 몇 개씩 줄까? 4개, 그래, 4개씩 주세요. 스티커 4개, 6개? 15개는 다음 주에 줘야지. 아, 15개는 바이블 익스프레스 때 줘야지. 다 자리에 앉으세요. 아, 이거 이따가 줄게. 우리 예배 오늘 집에 못 갔지. 하다가. 자, 얘들아. 눈을 뜨고 하는 게 쉬워 보여? 눈 감고 하는 게 쉬워 보여? 아, 감고 하는 게 쉬워 보여? 아까 눈 감으니까 어떻게 됐어? 탈락하는 사람들이 생겼죠? 새로나 눈 감고 하니까 어땠어? 오, 뭐라고? 눈 감고 하니까 뭐라고, 새로나? 눈 감고 하니까 쉬웠어? 하지만 우리 새로이 탈락했지, 얘들아. 자, 쉽지 않아. 우리 정윤이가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고 싶을 정도로 쉽지 않은 일이에요. 자, 얘들아, 왜 눈 뜨고 하는 게 쉬울까? 눈 감고 하는 것보다.
눈 뜨고 하면 선이 어디 있는지 볼 수 있어요. 근데 눈을 감고 하면 안 보여서 길을 제대로 걸을 수 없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밤에 걷는다고 생각해봐. 밤에 별도 하나도 없어. 별도 하나도 없어. 여러분, 자다가 화장실 가본 적 있어요? 그때 불이 하나도 없어. 오, 아름다운 집이에요. 근데 목사님이 어디 살지? 시골 살잖아. 시골에 불 하나도 없어. 엄청 깜깜해. 자다 일어났어. 어떡해? 벽에 머리 부딪혀. 이렇게 하고 다니다가 벽에 꽝 머리 부딪혀.
양초 키고 다니면 되잖아요.
불을 켜러 가는데 막 이렇게 할 때 어떡해? 불 켜러 갈 때 깜깜한 어떡해?
더듬거려요.
더듬거려요. 맞아요. 더듬거려요. 손전등을 쓰면 돼요. 근데 손전등을 켜기까지 어떡하지? 더듬거려요. 근데 얘들아, 손전등을 딱 켜거나 불 딱 켜면 어떻게 돼요? 더듬거릴 필요가 없어요.
없어요.
왜일까? 빛이 있으면 보이니까예요. 자, 여러분, 빛이 없으면 이처럼 우린 제대로 길을 갈 수 없어. 그런데 얘들아, 어떻게? 빛이 있으면 똑바로 갈 수 있어. 왜냐면 빛이 우리가
밤에 화장실 갈 때 보였는데요. 밤에 화장실 갈 때 보였는데.
뭐? 누구야? 아, 지아 화장실 갔는데 보였어요? 지아는 눈이 밝구나. 목사님 눈이 안 좋아서 잘 안 보였어요.
선생님, 저는 그냥 밤에 잘 때도 눈 보이는데요?
뭐라고?
그냥 방에 문 다, 불 안 켜고 문 닫고 들어가도 그냥 보이는데요, 다?
응. 오, 너 눈이 밝구나. 목사님 안 보이거든. 근데 아마 깜깜하면 애들 안 보일 거야. 근데 얘들아, 이렇게 빛이 없으면 우리 제대로 길을 갈 수 없어. 여러분, 캄캄한 밤에 배가 바다에 다니는 거 알고 있어요? 그 배들은 깜깜한데 길을 어떻게 찾을까?
등대!
맞아, 등대를 보고 길을 찾죠. 등대가 뭘 보내주지?
빛!
배한테 빛을 보여줘요.
빛!
보내줘요. 그래서 그 빛을 보고 등대가 깜깜한 밤에도 그 빛을 의지해서 길을 찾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살아갈 때는 빛이 진짜 중요해요. 빛이 하나도 없으면 우리는 길을 찾을 수 없는데 빛이 있다면 우리는 올바른 길로 갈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 만약 깜깜한 밤에 정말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신은 신발에 불빛이 나온다면 어떨까? 편하죠? 그 빛을 보면서 길을 올바로 갈 수 있겠죠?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내가 딱 자다가 일어났는데 깜깜한데 갑자기 형광등이 자동으로 탁 켜지면 어떨까?
나도 맨날 나오는데?
너무 좋은 집에 산다. 이렇게 가까이 갔는데 불이 탁 켜졌어. 그러면 어때요? 편하죠? 환하니까 길을 찾을 수 있죠? 길을 잃지 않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빛처럼 여러분, 우리가 길을 갈 때 이렇게 길을 잃지 않도록 빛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한테 가까이 갈 때 우리가 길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는 게 있어요. 빛이 우리가 길을 잃지 않도록 밝혀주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한테 가까이 갈 때 우리가 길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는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
뭐라고 얘들아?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 성경도 맞고 말씀도 맞아요. 자, 그건 바로 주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오늘 같이 읽은 말씀 한번 볼게요. 시편 119편 105절 좀 한번 띄워주실 수 있을까요? 시편 119편 105절. 자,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며 내 길의 빛입니다. 목사님, 저 이거 다 외울 수 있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며 내 길에 빛입니다.
손든 친구도 있어. 자, 우리 한번 외워봅시다. 같이. 지금 외운 친구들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며 내 길에 빛이니다.
아멘. 자, 우리 읽은 친구들 선생님한테 윙크 한번 보내주세요. 오이코스 선생님한테 나 읽었어요. 나 외웠어요. 윙크, 윙크. 윙크 못하면 실패야, 근데. 윙크 못하면 안 돼. 자, 윙크 못하면은 탈락인데. 자, 다 외웠어요. 자, 못 외운 친구들을 위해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자, 목사님 노래 잘할까 못할까?
잘해요.
잘해요. 잘한다고 한 친구도 있다. 하나씩 양심껏 가져가세요. 알았죠? 자, 우리 노래 아까 태민 선생님이랑 무슨 노래 불렀어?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네. 오, 다시. 내 길에. 자, 더 크게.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
그만. 오, 벌써 말씀 외웠죠? 다시.
말씀
그럼 나 이제 외우는 거 도전해보겠다. 도전.
어두시
자, 도전. 집에 있는 친구들 도전. 자, 우리 마이크 켜고. 준비 시작하면 외우는 거야.
해야지.
하나, 둘, 셋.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내 길에 빛,
이제 노래가 나와요. 자, 그만. 얘들아, 목사님 힌트 하나 줄까? 바이블 익스프레스를 잘 하려면 이걸 외우고 있어야 돼. 그때 알려줄게. 자, 다시 한번 외워볼까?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을 비칩니다.
빛이니.
다 외웠어, 여러분. 이건 몇 장 몇 절이게? 시편?
시편 119편 105절.
네, 119 알죠? 119, 시편 119편 105절 말씀 119. 자, 우리 이 말씀 우리 다 외웠어요.
129, 129.
자, 얘들아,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을 비추는 빛처럼, 내 길을 비춰주는 빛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이렇게 더듬거리지 않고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줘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잃지 않도록 빛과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게 뭐라고 얘들아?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가 맨날 맨날 주님의 말씀을, 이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면서 생각하고 마음에 새길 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어요. 빛이 환하면 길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처럼 이 책은 빛과 같아서, 이 말씀은 빛과 같아서 우리가 이 말씀을 늘 가까이 가면 하나님께 가는 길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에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자세히 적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늘 가까이 가면, 가까이 하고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 여기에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법이 적혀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가는 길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가 길을 헤매지 않도록 등불처럼, 빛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환히 밝혀주고 있어요. 그래서 노래에서 뭐라고 했지? 말씀에서 주님의 말씀은 내 발에 등이고 내 길에 뭐에?
말의 등이요. 밑.
빛입니다. 라고 했어요. 일단 등이 뭔지는 알지?
등불.
뭐야? 등, 등.
그거 양초 같은 거 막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도 등이고, 여기 우리 천장에 있는 것도 다 등이죠. 환하게 비춰주는 게 등이에요. 이 등, 근데 이 등일까? 이 등은 아니, 이 등은 내 발에 빛, 그거 못하잖아. 비춰주지 못하잖아. 아무튼 이 등이에요. 자, 우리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잃지 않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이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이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법을 잘 알 수 있도록 목사님과 선생님들이 특별한 프로그램을 준비했어요. 그건 바로 6월 10일 토요일 몇 시? 2시에 하는 바이블 익스프레스예요. 자, 여러분 바이블 익스프레스를 통해서 우리는 성경 속으로 캠핑을 갈 거야. 이 성경 캠핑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법을 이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배워나갈 거예요. 자, 우리 여기 있는 친구들 모두 다 참여할 거죠? 저 못 와요. 못 와요, 손. 아니죠? 예지 왜? 자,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배워나갈 건데 이번엔 특별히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라는 책 5권에 대해서 자세히 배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갈 거예요. 자, 우리 모두 이 5권을 토요일날도 배우고 주일날도 배워가지고 다 같이 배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자세히 배울 건데 이 말씀을 배워가면서 우리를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빛과 같은 이 등과 같은 말씀과 친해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 우리 며칠날 만난다고?
2월 12일.
몇 시에 만난다고?
2시.
2시. 우리 모두 같이 참여해서 우리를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잘 환히 밝혀주고 인도해주는 말씀과 친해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할게요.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고 내 길의 빛이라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늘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특별히 이번 바이블 익스프레스를 통해서 말씀을 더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